강진구 기자에 대한 구속영장이 또 기각됐습니다. 사실 강진구 기자에 대한 구속영장은 첫 번째도 두 번째도 다 말이 안 됩니다. 사실상 괘씸죄죠. 감히 한동훈 장관을 취재해 윤석열 검사 정권의 황태자를 건드려? 이런 느낌이죠. 한동훈 장관을 기자가 취재한 것을 스토킹이라 하다니 속 아픔할 일입니다. 청담동 술자리 의혹을 계속 제기하며 후속 취재를 이어가고 있는 더탐사 취재팀은 누군가의 눈에 가시인 모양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이십칠일 검찰은 강 기자 등에 대해 공동주거침입, 스토킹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었죠. 검찰이 이 차 영장 청구를 한 것은 지난 이월 십육일, 이번에는 열두 가지 죄목이 영장에 명시됐다는군요. 이 차 구속영장은 무려 마흔여섯 페이지. 일 차 영장의 주 내용은 한동훈 장관 주거침입과 스토킹. 이번에는 청담동 술자리 의혹이 허위 보도라며 명예훼손 혐의를 추가했군요. 이번 구속영장은 청담동 술자리 의혹 허위 보도 명예훼손에 집중될 것이 뻔했죠. 한동훈 장관 주거침입과 스토킹 혐의는 이미 일 차 영장 청구 실질심사 후 법원이 구속 사유가 되지 않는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영장을 보니 주거침입과 스토킹 관련 혐의 분량이 길어지긴 했지만 본질적으로 달라진 게 없잖아요. 특이사항은 특가법상 면담 강요가 들어간 것인데요. 한동훈 자택 생중계와 한동훈 현관문을 두드린 행위 등이 면담 강요라는 겁니다. 이 정도 취재 행위를 처벌한다면 대한민국 대다수 기자들은 처벌 대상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문제의 청담동 의혹 술자리 보도 구속영장을 살펴보면 술자리 의혹 보도가 명백한 허위라고 하며 명예훼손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부분이 허위라는 건지 구체적인 내용은 없습니다. 대신 재범 우려, 즉 취재를 계속할 것이다, 널리 전파될 위험이 있다는 요지의 주장을 폅니다. 또 눈에 띄는 부분, 영장 필요적 고려사항에 범죄의 중대성, 재범의 위험성, 피해자 중요 참고인에 대한 위해 우려, 기타 사유 등이 적시되어 있다는 겁니다. 아, 기자가 취재하고 보도한 것에 무슨 범죄의 중대성을 들이댑니까? 재범의 위험성? 너무 속내가 들여다 보이지 않습니까? 취재가 범죄라고요? 기자가 취재 안 하면 뭐합니까? 기사 안 쓰면 그게 기자입니까? 결국 강진구를 구속해 더 이상 청담동 술자리 관련 보도를 못하게 하겠다는 거죠. 이번에도 언론은 강진구 기자 탄압을 비판하지 않습니다. 대신 시민들이 나서 언론 자유 수호, 강진구 기자 구출 서명운동을 벌였군요. 기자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 언론 자유에 대한 심대한 도전, 구속영장은 인신을 구금하겠다는 무서운 문서입니다.
검경은 도대체 누구를 방탄하기 위해 기자의 손발을 묶겠다는 건지 알 길이 없습니다. 이번에도 법원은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가 없다며 영장을 기각했습니다. 한동훈 검찰이 강진구 기자에 대해 세 번째 구속영장을 청구한다면 그야말로 이 검찰 독재 정권의 명운을 걸어야 할 것입니다. 이슈로 어지러운 세상 함께 하겠습니다.